초급 디자이너라 하더라도 테슬 디자인을 시그니처로 잡고 한 달에 60명 이상, 80명 이상의 고객들을 만난 경험이 있다면 2년 안에 충분히 그 디자인에 한해서는 전문가가 될 수 있다. 충분히 리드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어. 만약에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뭐가 필요하다? 학습이 필요하다. 공부해야지. 자, 옵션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진행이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선수들의 역량이 필요하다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우리 세일즈하는 시간대. 그죠? 자, 무슨 말이야? 선수가 이제 옵션을 건다라고 하면 이 선수가 우선 기본적으로 확신이라는 걸 가져야 돼. 그죠? 그냥 무턱대고 이걸 하면 좋습니다. 이걸 더했을 때 더 좋은 효과가 납니다. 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쉽지 않죠. 뭐부터 가져야 돼? 오늘 할 디자인에 대한 확신이 나와야 돼. 자, 그러면 이 디자인에 대한 확신은 외적인 거잖아. 외적인 거. 뭐 예를 들면 땡땡 스타일, 뭐 빌드펌이다. 빌드펌 스타일. 뭐 예를 들면 tassel cut이다. tassel 스타일과 같은 외적인 부분들에 대한 디자인의 확신이 있어야 뭐가 가능해? 옵션까지 가능하겠지. 우선 이게 첫 번째죠. 자, 두 번째는 뭐야? 이게 외적인 부분들만 가지고 상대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한 20대 또는 한 30대 초반 정도. 오케이, 초중반까지. 30대 초중반까지는, 20대에서 30대 초중반까지는 외적인 디자인을 뭐 정말 잘한다, 많이 해봤다 라고 하는 부분들을 기준으로 확신 또는 자신감, 자부심을 높일 수 있죠. 충분히 할 수 있어. 자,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40대 중반의 대상을 만났다 라고 하면 과연 여기서 40대 중반은 드라마틱한 아름다움을 원할까? 40대 중반이 머리를 하러 딱 왔을 때 뭐 블랙핑크의 뭐 제니처럼 예뻐질 거야, 뭐 이런 기대감으로 오나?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죠.
어떻게 보면 뭐 예뻐진다라는 건 다 좋아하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극적인 깜짝 놀랄 정도의 반전이 될 수 있는 아름다움이 만들어질 거라고는 기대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 일반적으로. 왜? 많이 봤으니까 머리를. 자, 그럼 그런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은 아마도 내적 요소일 것 같아. 불편 요소. 아, 나 어떤 게 불편해, 머리 할 때. 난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머리를 해야 되는데 이런 목적을 달성할 수 있나, 이 집에서? 라고 하는 그런 불편 요소를 다룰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자신감 또는 카운셀링을 통해서 그걸 이끌어낼 수 있는 힘. 40대 중반에 정말 쇼컷의 기셀 아줌마가 왔어. 아줌마라고 하면 좀 그런가? 아무튼 여성이 왔어. 여성이 왔는데 그 여성을 보자마자 아, 저 정도 머리는 뭐 내가 뭐 그냥 아무것도 아니지. 내가 저 사람의 마음을 충분히 뺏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 확신이 있으면 뭐까지 연결된다. 그럼 플러스 알파까지 가능하지. 그럼 가능하지. 자, 근데 보세요. 자, 땡땡 스타일에 대한 부분들, 외적인 디자인에 대한 확신이 높아지려면 학습이 되어 있거나, 학습, 디자인에 대한 공부, 학습이 되어 있거나 또는 경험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이 땡땡 스타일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저번에도 설명드렸죠. 이게 시그니처화 되었다. 시그니처화 되었다라고 하면 경험치가 높아질 수 있지. 초급 디자이너라 하더라도, 디자이너가 된 지 2년도 되지 않은 친구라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태슬이다 그러면 태슬 디자인을 시그니처로 잡고 한 달에 60명 이상, 80명 이상의 태슬컷의 고객들을 만난 경험이 있다면 2년 안에 충분히 그 태슬컷 디자인에 한해서는 뭐가 될 수 있다? 전문가가 될 수 있다. 그 경험치로도 충분히 리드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어. 만약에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뭐가 필요하다? 학습이 필요하다. 공부해야지. 그 공부 후에 뭐까지? 트레이닝, 연습까지 같이 진행하게 되면 뭘 줄일 수 있다? 오차 범위를 줄일 수 있다. 확신을 높일 수 있다. 패턴을 기억할 수 있다라고 설명했어. 자, 여기까지 가능하다라고 하면 초급 디자이너라 하더라도 이겨낼 수 있다. 자, 그러면 초급 디자이너가 이런 외적인 디자인 말고 내적인 디자인은 어떻게 소화할 거야? 어떻게 소화할 거야? 뭐 외적인 거야 연습한다라고 쳐. 시그니처 만들어서 끊임없이 많은 고객을 소화했다라고 쳐. 경험했다 쳐. 그러면 40대 중반 어떻게 할 거야? 40대 중반도 막 엄청나게 경험을 하는 거야? 아, 쉽지 않잖아. 어떻게 할 거야? 40대 중반이 많은 집에 놀러 갔다 올까? 거기서 손 풀고 올 거야? 스페하고 올 거야? 이것도 아니죠. 쉽지 않죠. 자, 그러면 선수 입장에서 이러한 캐릭터들을 케어한다는 건 하나밖에 없어. 뭐야? 뭐 같아? 경청.
고객의 이야기를 듣는 거지. 고객의 이야기를 들어야 돼. 자, 여기서 다시. 그럼 고객이 오자마자 막 얘기를 하나? 응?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불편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하나? 그럴 리가. 그럴 리가. 그럴 리가. 그럼 뭘 해야 되는 거야, 우리가? 질문이라는 걸 하고 경청이라는 걸 해야 되는 거야. 그럼 다시, 그럼 여기서 어떤 질문을 할 건데 40대 중반을 기준으로 어떤 질문을 해야지 뭐가 나온다는 거야? 이 질문은 아까 이야기한 불편 요소에 대한 부분들과 외적, 아까 디자인이라고 그랬지? 외적 디자인, 외적 디자인에 대한 질문을 해서 고객의 이야기를 들어줘야 돼. 이해가요? 뭔 말인지? 겉으로 보여지는 아름다움을 원하는 비중과 본인이 살면서 또는 지금 어떤 여러 활동을 하면서 겪게 되는 그 불편함들 중에 어떤 비중이 높은가, 또는 어떠한 것들을 우선순위로 원하고 있는가, 또는 이 뭐 예를 들어서 이 디자인, 빌드 디자인이라고 합시다. 빌드 디자인을 함으로써 뭘 얻고 싶은 거야? 인기? 사회적 지위? 카리스마? 아니면 의상과의 밸런스? 아니면 변화된 좀 뭐랄까 색다른 이미지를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런 어떤 충동적인 욕구? 뭐 등등등의 굉장히 여러 요소가 있을 거 아니야. 그 디자인을 하게 된 계기 또는 하게 될, 그러니까 그걸 선택한 목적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걸 경청을 하면서 질문을 하고 그 사람의 답변을 기다리고 답변을 들으면서 우리가 캐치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불편 요소도 마찬가지야. 이 사람의 삶, 이 사람의 활동 등등등에서 만날 수 있는 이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어떻게 보면 삶 안에서 왜 그게 불편했는가? 그 불편함이 이 사람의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가? 어떠한 불편함을 줬는가? 이러한 부분들을 들어야 되는 거야. 들을 수 있어야 돼. 경청할 수 있어야 돼. 경청해서 우선순위를 정해야지. 그렇죠? 이게 가능해야 옵션이라는 게 시작되는 거야. 무턱대고 상했으니까 이거 합시다. 염색에는 이게 들어가야지. 파마를 할 땐 뭐 영양은 기본 아니야? 자, 이런 시대가 아니잖아. 지금 한국이 그런 시대가 아니야.
그 사람이 뭘 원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시대라는 걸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다. 자, 두 번째 뭐야? 고객. 자, 뭐 옵션은 우리가 거는 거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한테 걸 건데? 무턱대고 다 걸 거야? 아니잖아. 어떤 고객한테 옵션을 걸었을 때 그 고객이 그걸 수용할 수 있는가? 그걸 이해할 수 있는가? 또는 그걸 아니지. 그 디자이너나 그 살롱이 그 지점의 어떤 그 액션을 고객이 인정할 수 있어야 돼. 아, 이 집이 이 정도를 나에 대한 관찰을 해서 이러한 내용들을 플러스 알파를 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인정할 수 있어야 돼. 아니, 인정할 상황을 만들어줘야 돼. 쉽게 얘기하면 그런 고객이 와야 돼. 옵션을 덤덤히 받아낼 수 있는, 당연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고객이 와야 돼. 그럼 우리 브랜드는, 우리 지점은 그러한 고객들이 오는 곳인가? 오고 있나? 당연한가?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의 옵션은 쉬워요? 쉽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 자, 그럼 여기서 규정할 필요가 있어. 자, 어떤 고객이 기본적으로 옵션에 대한 인정, 이해가 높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떤 고객이? 자, 우선 디자인 요소로 한번 봅시다. 디자인 요소. 자, 컬에 대한 뭐 나와 안 나와? 자, 컬러의 선명함. 나와 안 나와? 자, 이런 것들 기준으로. 자, 다시. 자, 컬의 요소. 컬의 요소를 기준으로 이제 옵션을 얘기한다라고 하면 컬이 안 나오는 사람들에게 컬이 더 잘 나오게끔 하는 것을 기준으로 한 옵션. 그렇죠? 아니면 컬이 너무 잘 나오는 사람들에게 컬이 굵고 굉장히 자연스러우면서 루즈한 느낌으로 만들어지는 것에 대한 옵션. 자, 그리고 컬이 오래 가게끔 하는 것에 대한 옵션. 그리고 뿌리부터 모발 끝선까지 균일한 릿지, 컬의 굴곡 또는 그 커브감에 대한 일정함을 유지하는 것에 대한 옵션, 또는 방향성, 앞방향이냐 뒷방향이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는 것도 옵션이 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지금 말씀드리는 이 많은 이 옵션들은 어떤 고객들이 수용할 걸로 보여져요? 어떤 고객들이?
컬 하나도 이렇게 다양하잖아. 컬 하나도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잖아. 그럼 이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그 내용들을 어떤 고객이 수용할 수 있어? 어떤 고객이? 기본적으로 어떤 거? 기본적으로 소득이 높은 고객이거나 아니면 내 머리가 소중해서 있어. 내 머리가 가장 소중한 사람들. 머리빨에 목숨 거는 사람들이 있어. 이런 사람들. 또 어떤 사람들? 태생적으로 곱슬기가 많거나 아니면 사전에 어느 집에서 상처를 받아서 상처받는 게 뭐야? 시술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오지 않아서 손상도가 높은 고객들이 있을 거야. 자, 이런 고객들은 컬에 대한 뭐 옵션이 되었건 컬러에 대한 옵션이 되었건 어떤 옵션도 인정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죠. 자, 그러면 소득이 높은지 높지 않은지, 내 머리가 소중한지 소중하지 않은지, 곱슬기가 어떠한지, 손상이 저번 시술로 인해서 <laughs> 불편함이 만들어졌는지 아닌지에 대한 부분들을 뭘로 해야 돼? 뭘로 알 수 있어? 카운셀링. 카운셀링. 그 또한 카운셀링. 경청. 경청. 경청을 통해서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거야. 확인해서 이 사람이 옵션이 된다, 되지 않는다에 대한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걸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거야. 무턱대고 무조건 옵션으로 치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카운셀링을 기준으로 해서 옵션의 방향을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 가장 이상적이다. 요거 이해되셨을까요? 하나 더 갈게요.